삐딱한 사람들의 삐딱한 이야기 삐틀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부천의 아이유 임민아입니다.
아, 끝까지 가.
<laughs> 아니, 제가 <laughs> 부천의 아이유라고 그랬더니 우리 윤병국 의원님께서 부천의 아유, 아유라고 하시더라고요.
한번 해보자고요.
<laughs> 네, 그래서 졸지에 부천의 아유가 됐습니다.
아유.
우리 방송 기다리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정규 2회 녹음하기 전에 서비스 차원에서 우리 예고편 하나 만들자고 지금 새벽에 모였거든요.
S 바리.
어떻게 목 좀 풀어보시죠?
예. 자, 기대하시죠. 털어드리겠습니다.
우리 그 예고편에 이어서 1회 녹음 무사히 잘 마치고 팟빵에 등록을 했더니 많은 분들이 들으셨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요.
조회수는 이게 확인이 안 되는데 우리가 굉장한 성과를 좀 얻었다고 하던데 이득규 PD님 어떻게 된 거죠?
저기 전체 순위가 첫날 367위 전체 팟캐스트 한
아하.
와우.
제가 알기로는 거의 한 10,000개 가까이 되거든요.
브라보.
근데 그게 367위까지 올라갔고요.
대박 사건.
오, 그리고 정치 뉴스가 제 이제 카테고리인데 거기 전체 한 1182개 정도 있더라고요. 해봤더니 그 중에 92. 부천 이 팟캐스트 첫 방송에 92.
좋아.
야, 미쳤어.
오, 장난 아닙니다.
S 바리.
오늘은 원고 없이 그냥 나오셨어요?
원고 지금 급하게 가져왔어요.
아, 그래요?
예.
그럼 우리 원미 갑에서 좀 재밌는 얘기 하나만 좀 던져주시죠.
쭉. 2016년 3월 9일 현재 제가 알아본 바로는 각 당의 그 예비 후보들이 경선 작업에 착수하느라고 후보들의 어떤 정책 공약이 준비가 안 됐어요.
어떤 그 예비 후보자 페이스북 댓글에서 되게 재밌는 걸 발견했다고.
네. 국민의당의 후보 같은 경우는 원미 의뢰 주소지를 가지고 있으면서 굳이 원미 갑에 출사표를 던진 이유가 있느냐. 나는 일을 좋아하는 사람이다. 그에 따라 원미 의뢰는 설훈 의원이 많이 했나 보죠.
원미 의뢰는 할 일이 없어? <laughs>
하나의 일침을 가한 거라고 볼 수도 있는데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원미 갑에서 내가 할 일이 많을 것 같다. 난 일을 좋아하는 사람이고 원미 갑에서 많은 일을 하고 싶다.
하고 싶다.
예, 그렇게 얘기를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예.
자, 그리고 제가 오늘 그 우연히 부천시의회 재정문화위원회 얘기를 좀 들었어요. 이게 또 들어보니까 할 얘기가 많아요.
아니, 그거 신문 기사에도 나왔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페이스북 보니까. 예.
그 새누리당 비례대표로 당선된 김은주 시의원이 뭐 지역에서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청년조례를 준비를 해서 발의하려고 되게 애를 많이 쓴 것 같더라고요.
예, 그건 아마 행정복지위에서.
네네.
예.
원래는 재정문화위원회에다가 올리려고 했었는데 뭐 여러 가지 뭐 좀 그죠 문제가 있어서
그렇죠. 위원회 뭐 소관이니 아니니 하여튼 말이 좀 많았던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행정복지위원회에 김은주 의원이 제안 설명을 하기로 일정이 이제 되어 있었는데 못 들어간 건지 안 들어간 건지 네, 좀 논란이 좀 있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 신문 기사상에는 제안자가 참석하지 못한 부천시의회 최초의 사례다라고 이렇게 뭐 혹평을 해놨더라고요.
그러게요. 제가 봤을 때 김은주 의원이 굉장히 의지가 있기 때문에 이걸 뭐 일부러 제안 설명을 하지 않는 건 아닌 것 같고 분명 무슨 사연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물어본 거였거든요. 우리가 2회 정규 녹음할 때 그때 좀 풀 스토리를 좀 한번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부천시청 앞에서 엄청난 규모의 시위가 있었더라고요. 저는 사진만 봤거든요.
토요일이었나요?
아, 그래요?
네.
관까지 짜놓고 시위를 하시던데 사실은 저는 사진 보면서 굉장히 소름 끼쳤었거든요.
더불어민주당이 경제민주화 정책을 펼칠 줄 알았는데 부천에서는 경제민주화 정책을 펼치는 게 아니고 대형마트가 들어오고 있는 경제 활성화 정책을 펼치고 있는 것 같아서 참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런 의미에서 구호 한번 외칠까요?
구호요?
네.
어떻게 외치면 좋을까요?
이거 어때요? 경제민주 외치더니 대형마트 웬 말이냐?
자,
<laughs> 좋죠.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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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네.
경제민주 대형마트
외치더니
웬 말이냐?
<laughs> 네, 우리 시청 앞에서 있었던 시위는 이렇게 한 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예전엔 힘없는 시민이 길에서 돌을 던지는 게 최선의 저항 수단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시민들이 투표를 통해서 종이 돌, 페이퍼 스톤을 던져야 한다고 얘기하죠. 예, 이건 제가 한 말이 아니라 <laughs> 유명한 정치학자가 한 말을 인용한 겁니다. 지난번 1회 방송 때 저희 이득규 PD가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우리가 투표하지 않으면 최악의 나쁜 놈이 또 된다. 그 나쁜 놈을 떨어뜨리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반드시 투표해야 한다. 자, 예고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삐틀스 2회 기대해 주시고요. 삐딱한 사람들의 삐딱한 이야기
삐틀스였습니다.
곧 다시 찾아뵙겠습니다.